6월 28일 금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3시 30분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49% 상승한 2797.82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한편 코스닥 지수는 0.21% 상승한 840.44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수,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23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7종목, 코스닥에서는 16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인텍플러스와 제이엔비 두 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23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섹터별로 묶어보니 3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반도체 섹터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의 반도체 기업들이 HBM에 집중하면서 상대적으로 디램 같은 메모리 반도체 생산량은 줄어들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요 반도체 기업들이 HBM에만 집중하다 보니 HBM은 공급이 너무 과해지고 상대적으로 디램은 부족해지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것인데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삼성전자는 내년 메모리 생산 능력이 역성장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한동안 쓰지 않던 설비들까지 동원하여 메모리 생산 설비 가동률을 최대로 올리고 있다고 전해졌어요. 이러한 소식 속 반도체 관련주 일부가 상승했는데요. 이 중에서도 인텍플러스는 어제 장마감 후 세계 최대 파운드리 회사인 A사에 반도체 패키징 검사 장비를 공급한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A사는 조만간 인텍플러스에 발주 주문을 넣고 올해 안에 첫 제품 수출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국내 반도체 장비 기업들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의존도가 높은데 이번 공급은 국내 기업들의 글로벌 기술 경쟁력을 입증한 쾌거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에 인텍플러스가 어제 시간의 상한가에 이어 오늘 장에서도 상한가로 마감해 주었네요. 한편 제이엔비는 삼성전자에 20년 가까이 stacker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다는 사실이 부각되었는데요. Stacker 시스템이란 반도체에 이물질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공정 과정을 진공 상태를 유지하는 시스템입니다. 반도체 불량률을 낮추고 수율을 올리기 위한 필수 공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2번 식료품 섹터입니다. 해외에서 K푸드 열풍이 불면서 주요 식품 기업들이 설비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설비 투자로 생산 능력이 확대되면서 증권사들의 목표 주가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사조그룹은 미국의 냉동김밥 36톤을 출고한다는 소식과 연매출 1조 원 규모의 식자재 및 위탁급식 업체인 푸디스트를 인수했다는 소식도 지속 호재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사조그룹은 이번 인수를 통해 매출이 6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CJ와 동원그룹에 이어 대상을 제치고 식품업계 3위로 올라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편 윙입푸드는 1분기 호실적을 감안하여 주식 예탁증서 원주 교환 비율을 1대1로 변경했다고 밝혔는데요. 윙입푸드는 지난 3월 주식 예탁증서 발행 방식으로 나스닥에 상장한다고 밝힌 바 있으며 나스닥 상장을 통해 136억 원 이상의 자금을 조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 식료품 기업들이 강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다음은 3번 해운 섹터입니다. 홍해 사태가 지속되는 가운데 미국이 중국산 제품들의 추가적인 관세를 부과하기로 하면서 중국이 그 전에 최대한 많은 물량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중국의 물량에 밀려 국내 기업들은 배를 잡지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고 있다고 전해졌는데요. 웃돈을 주고서라도 배를 쓰려는 업체들이 늘어나면서 해상 운임 가격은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출 비중이 높은 석유화학과 철강, 타이어, 화장품 기업들은 납품 기한을 지키지 못하거나 높은 운임비 때문에 팔면 팔수록 손해가 늘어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오히려 해운 기업들에게는 호재로 작용되고 있는데요. 해운 기업들의 실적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관련주들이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아이오케이는 어제 장마감 후 기타 자금 확보 목적으로 DM파트너스 대부를 대상으로 한 200억 원 규모의 전환 사채 발행 공시가 있었는데요. 아이오케이는 이틀 전 기타 자금 확보 목적으로 최대 주주인 디모아의 60억 규모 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도 밝힌 바 있습니다. 이러한 자금 조달 소식이 연달아 전해지면서 아이오케이가 강세를 이어가 주었네요. 이어서 압타바이오는 한양증권에서 압타바이오에 대한 긍정적인 리포트를 발행하면서 강세를 보였는데요. 한양증권에서는 압타바이오가 다수의 빅파마들과의 기술 이전을 논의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으로 인스웨이브시스템즈는 무상증자로 인한 권리락 효과 속에서 강세를 보였고요. 이어서 헥토파이낸셜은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회사 설립 이후 최대 규모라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어제에 이어 오늘도 강세를 이어가는 모습이었네요. 다음으로 휴림네트웍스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휴림네트웍스는 어제 휴림로봇이 보유한 휴림네트웍스의 지분이 증가했다는 내용의 전자공시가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소록스는 경구용 치매치료제 글로벌 임상 3상을 진행 중인 아리바이오가 알츠하이머병 진단 강화를 위해 미국 켄터키 임상시험연구소와 전략적 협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지속 호재로 작용되며 상승한 것이라 파악되는데요. 소록스의 최대 주주는 아리바이오의 정재준 대표이기 때문에 소록스는 아리바이오의 호재에 따라 움직이는 경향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이랜텍은 미국 배터리 기업인 이노빅스와 배터리 팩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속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이노빅스가 만든 배터리 셀을 배터리 팩으로 만들기 위한 과정이며 배터리 팩 생산을 이랜텍이 담당한다고 전해졌습니다. 끝으로 HVM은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한 첫날 강세를 보였습니다. HVM은 첨단금속 전문 제조업체로 우주와 항공, 방위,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의 첨단 산업을 선도하는 다양한 글로벌 기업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주요 제품으로는 우주항공 구리합금 소재와 항공기 부품용 베타 열처리 타이타늄 합금 등이 있습니다. 그런 HVM은 오늘 최고 76%까지 상승 후 종가는 공모가 대비 12% 상승한 가격으로 마감해 주었네요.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